리뷰 호주일보 2003년 4월 4일자 가족 재결합 이민 증가 발표에 시드니 걱정된다. 봅 카 수상 반대하고 나서 가족 재결합으로 인한 내년도 이민 영입 한도가 존 하워드 수상 집권 이래 최대치로 증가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기술 이민도 역대 최고 수치로 증가시키겠다고 필립 러독 이민 장관이 지난 월요일 발표했다. 이민자들이 전부 시드니로 몰려드니까 연방정부의 이민 증가 계획하고 NSW 주정부의 시드니로 몰려드는 그 이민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입장에 대립하고 있었죠. 예. 2003년 4월 11일자 한인 주축정당 선거체제 전환, 9월 지방선거 유동적 본격 움직임 자제. 오는 9월에 있을 지방선거를 겨냥해서 지난해 8월 14일 한인들이 주축이 되어 창당된 민의당이 5개월 남짓 남은 선거를 앞두고 선거체제로 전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민의당은 남기성 현 캔터베리 시의원, 심상옥 남북문화교류협회 호주 지회장, 오철승 변호사 등이 주축이 되어 창당되었는데 그리스계, 호주계, 이태리계, 레바논계, 중국계 등 여러 민족이 참여하고 있다. 예, 후려하고요. 예, 고국 젊은 정치인 영 리더스 방호. 지난 4월 3일 영 리더스 회원의 한어 교환 방문이 있었다. 전국 각지에서 11명이 참석하여 캔터베리시에서 종합 세미나가 있었다. 예. 2003년 4월 18일자 시의원 선거 내년 3월로 연기. 강제 통폐합 의도다 아니다 공방. 지난 화요일 봅 카 NSW 수상은 금년 9월로 예정되어 있는 시의원 선거를 내년 3월로 연기한다고 발표했다. 카 수상은 따라서 앞으로 4년마다 3월에 선거하게 되므로 더 이상 같은 해에 두 번 선거를 치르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후력하고요. 결국 그러나 그 다음 선거 때부터 다시 9월달로 연기가 됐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4년씩에서 두 번 당선이 됐는데, 그럼 8년이 되어야 되는데 9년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9월달에 선거를 한 첫 해에 처음 당선되었을 때는 그게 3월로 연기가 돼가지고 6개월을 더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당선될 때는 3월에 선거를 해가지고 했는데 4년 후에 다시 3월에서 9월로 연기가 돼가지고 그래서 4년 반씩 두 번 해서 9년을 했죠. 예.